안녕하세요. Soon Laon TV입니다. 어, 앞전 영상에서 섭지코지 일출 영상을 촬영해서 이제 장노출 일출 걸작이라고 표현을 했는데요. 네, 오늘은 그 보정하는 과정을 네, 한번 에이씨알을 통해서 같이 공유하고자 합니다. 어, 앞전에 다른 영상에서도 이야기했지만 이건 제 스타일이고요. 어디까지나 제 스타일이고 정답은 아닙니다. 여러분들의 취향에 따라서 보정하시면 되고요. 저는 이렇게 한다라는 것을 이제 공유하기 위해서 영상을 만들고 있습니다. 제 컴퓨터는 이제 그 맥 스튜디오 엠원이고요. 한 삼 년, 이, 삼 년 전에 구입을 했습니다. 어, 메모리가 지금 삼십이 기가로 되어 있고요. 하드는 오백 기가밖에 안 돼요. 그래서, 어, 대용량 영상 편집은 안 되고 사진 편집하기에는 적당해서 예, 그렇게 지금 사용하고 있습니다. 모니터는 엘지 삼십이 인치, 네, 그 그래픽 전용으로 이제 검색해서 가장 저한테 맞는 조건으로 이제 사용하고 있습니다. 자, 첫 화면 먼저 보겠습니다. 일사삼공 에프 사짜리로 촬영을 했고요. 예, 십오 점 오 밀리미터로 되어 있습니다. 조리개는 십삼이고요. 그리고 셔터 속도는 백이십 초, 예, 이 분이죠. 아이에스오는 백으로 되어 있습니다. 예, 제가 제일 먼저 하는 거는 먼저 풍경으로 바꿔줍니다. 어떤 분은 이제 뭐 오토로 사용하신다는 분도 계신데, 오토로 쓰셔도 웬만큼 뭐 다 되죠. 근데 이제 원하는 스타일로는 안 되죠. 예, 그래서 저는 완전히 수동으로만 촬영합니다. 자, 여기서 사진을 한번 확대를 하면서 볼게요. 지금 요 부분이 보이시죠? 여러분들도. 예, 요 부분도 있고, 그 다음에 예, 여기도 하나 더 있네요. 요런 거는 씨씨디 먼지가 아닙니다. 요게 씨씨디 먼지죠. 여러분들한테 보일라나 모르겠네요. 예, 요게 이제 씨씨디 먼지가 되겠습니다. 그럼 요거는 뭐냐? 예, 제가 부주의로 나타난 현상인데요. 필터, 이제 그라데이션 엔디 십육하고 그 다음에 엔디 이천 필터를 사용해서 촬영을 하였거든요. 그 필터 자체에 묻은 먼지입니다. 먼지가, 어, 나-, 보여져서 나타나는 현상이고요. 장노출 때 이런 현상이 많이 나타나고, 그 다음에 또 하나는 그 정면일 때, 해를 정면으로 바라볼 때 이런 현상이 더 심하게 나타납니다. 그러니까 뭐 그 순광일 때는 잘 안 나타나죠. 빛이 뒤에 있으니까.
그럼 요거 먼저 제거를 해보겠습니다. 저는 제거를 할 때 세 번째 툴에 보시면은 지우개도 있는데 여기 대일밴드, 예, 요 브러쉬를 사용을 합니다. 그래서 브러쉬 크기를 조절한 다음에 그냥 쑥 밀어버리면 됩니다. 천천히. 예. 예, 한 몇 번 밀어주면 좀 자연스럽게 표가 안 나게 되어 있어요. 아까 요 밑에, 예, 여기 있네요. 여기도 하나 있죠. 네, 표 안 나죠? 네, 이렇게 하시면 됩니다. 일단 먼지 제거나 씨씨디 제거, 그, 부터, 씨씨디 먼지부터 제거를 해주는 게 나중에 작업할 때, 어, 스트레스 받지 않습니다. 장루초에 이어서 같은 결로 이렇게 움직여서 보정을 하여 지웠습니다. 네, 깨끗하죠? 네. 살펴보니 추 다른 먼지는 확인되지가 않습니다. 네, 그럼 이제부터 해보겠습니다. 가장 먼저 라이트로 들어가죠. 밝기. 밝기는 사실 요 밝기가 맞아요. 정상적인 밝기는 맞고요. 예, 암부가 어둡잖아요. 그래서 전체적으로 볼 때는 이렇게 히스토그램도 괜찮고요. 여기 암부만 어둡게 이렇게 표시가 되어 있습니다. 저는 암부 밝히는 거를 좋아해서 이렇게 확 올려줍니다. 그러면 대체적으로 이렇게 마름모꼴의 형성이 됐죠. 색 분포도도 괜찮고요. 이 정도면 준수한 걸로 여겨집니다. 콘트라스트는 살짝만 주고요. 그 다음에 하이라이트는 높이니까 어떻습니까? 이게 히스토그램이 쫙 올라가죠? 네, 그래서 줄여줍니다. 더 여기 지금 보시면 이쪽 부분이 많이 올라와져 있죠? 예, 더 줄일게요. 그리고 화이트도 조금 더 줄여보겠습니다. 네, 이 정도로 하는 걸로 하겠습니다. 그 다음에 하늘 부분을, 어, 요, 사실 요 부분이 조금 더 어두워야 돼요. 요 해 뜨는 부분이 여기만 밝고. 그래서 제가 주로 쓰는 스타일은 그라데이션입니다. 선형, 선형 그라데이션으로 가서, 아, 어떤 분들은 여기서 이렇게 하늘을 선택하시는 분도 계시더라고요. 이렇게 하늘만 선택하면 이렇게 다시 뭐 조절이 가능한데, 요 경계선이 굉장히 부자연스럽습니다. 그래서 저는 요걸 사용을 잘 안 합니다.
네, 되돌리고요. 다시 들어가서 선형 그라데이션을 쓰고 위에서부터 그냥 내립니다. 내릴 때는 반드시 Shift 키를 누르셔야 됩니다. 예, 내리시고 위에가 더 어둡게 하고 싶으시면 요 간격을 줄이시면 되죠. 네, 그럼 시작점이 여기서부터 되니까 여기는 더 어두워지겠죠. 그리고 노출을 줄여봅니다. 네, 줄이는 대로 이렇게 표현이 되죠. 네, 이렇게 하시면 되고요. 뭐 살짝만 줄이시고 그 다음에 하늘 색깔을 조금 더 약간만 파랗게 해볼게요. 네, 이 정도만. 그리고 채도를 조금 올려보겠습니다. 요건 이제 그라데이션에 적용되는 채도입니다. 네, 이 정도만 한번 해볼게요. 네, 요것도 이제 괜찮죠? 이 정도. 그 다음에 컬러로 갑니다. 이거 처음 촬영됐을 때 상태거든요. 그래서 모든 걸 제로로 놓고요. 화이트 밸런스만 지금 오천백 도로 되어 있죠. 조금 더 올려보시면 네, 색온도가 올라가고, 아침이라 색온도가 떨어지는 건 맞습니다. 오천백 도가 아까 정상적으로 표현된 게 맞고요. 대낮에는 오천오백 도 데이라이트가 이 정도 형성이 되는데, 지금은 구름에 좀 가려있기 때문에 그냥 오천백 도 그대로 놔두겠습니다. 그리고 여기서 요것만 살짝 올려서 이 빛내린 부분을 조금 색을 더 주도록 해보겠습니다. 네, 이렇게 하겠습니다. 그리고 선명도, 텍스처를 많이 주시면, 자, 확대를 해서 볼게요. 백 퍼센트죠. 이 암부 부분, 바위를 한번 잘 보시면, 자, 텍스처를 올리시면 쨍하니 살아날 수가 있습니다. 어, 이런 스타일 좋아하시는 분은 이렇게 하시고요. 예, 너무 생생하다 그러면 그냥 반만 하셔도 되고, 이것도 너무 세다 하시면 조금 더 한 삼십 정도로 하시면 됩니다. 근데 이제 이게 단점이 있는데요. 자, 제로 상태로 한번 봐볼게요. 제로 상태에서는 뭐 괜찮아 보이지만 이 바다를 한번 봐보셔요. 근데 텍스처를 올리면 바다가 조금 거칠어지죠. 이건 나중에 다시 요 디테일에서 조절할 수 있지만 괜히 건들 필요는 없을 것 같아요. 그래서 살짝만 한 삼십 정도만 주는 걸로 해보겠습니다.
예, 하고요. 그 다음에 컬러가 됐, 아, 선명도 됐으면 그냥 커브가 있죠. 커브에서는 주로 저는 뭐 색 조절 요거 다 만질 수 있지만 전체적인 걸로 한번 해도 되겠습니다. 움직이는 대로 변화를 느낄 수가 있죠. 자, 여기서 이제 밝기라든가 여러분들의 스타일이 나타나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다크 어두운 부분하고 그림자 부분을 한번 이렇게 보시면 전체적으로 이렇게 나타나게끔 돼 있어요. 그리고 섀도우를 줄이시면 조금 더 컨트라스트가 강한 사진의 느낌을 얻을 수가 있죠. 그래서 이 정도, 현장 분위기가 한 이 정도 되는 것 같아요. 역광이지만 좀 보이거든요. 실제로는 이렇게 새까맣지만 너무 새까마면 이 바위들의 디테일이 살아나지 않기 때문에 약간만 살리는 차원에서 이 정도만 하겠습니다. 그리고 바위 좀 살리고요. 너무 밝아지지 않게 하시면 됩니다. 이걸 조절하실 때 히스토그램을 항상 살펴보시기 바랍니다. 이렇게 올리면 어떻게 해요? 지금 화이트 부분이 끝자락에 올라왔다고 경고 표시가 떴죠. 네. 네, 가급적이면 경고 표시가 안 뜨는 게 좋습니다. 이 선에서 최대한 맞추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그 다음 컬러 믹스인데요. 컬러 믹스 같은 경우는 어, 대부분 이 에이씨알 자체 내에서 했을 때는 거의 조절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특정 상황이 아닌 이상. 어, 만약에 지금 이게 일월이거든요. 그래서 녹색이 퍼릇퍼릇하게 잘 나오지가 않습니다. 그래서 녹색 부분만 이렇게 올려주시면 살아나죠. 그리고 광도에서 다시 녹색을 올려주면 환하게 올라가게 됩니다. 예, 보이시죠? 예, 이렇게 하는 방법도 있는데, 어, 다른 방법도 있음을 제가 소개시켜 드리겠습니다. 네, 그렇게 하고 뭐 컬러, 컬러 그레이딩 같은 것도 저도 웬만하면 손 안 댑니다. 그 다음에 디테일인데요. 어, 여기서 이제 제가 노이즈를 많이 잡는 편입니다. 백 퍼센트 확대했죠. 컬러 노이즈에서 중간쯤 올려주고 디테일과 그 다음에 요거 스무디를 내려줍니다. 자, 변화가 보이시나요? 다시 한번 해볼게요. 자, 밑으로 내린 상태고요. 조금 더 확대를 해볼까요?
자, 변화 상태를 한번 화면 잘 보세요. 자, 천천히 움직여 볼게요. 자, 올렸습니다. 지금하고 다시 원상복구하고. 여러분 모니터가 좋으면 어, 변화되는 모습이 바로 보일 텐데, 네, 다시 해버릴게요. 네, 이렇게 하고 요거하고 차이점이 느껴지시죠? 예, 올려주는 게 좋습니다. 그 다음에 요것도 마찬가지입니다. 요것도 중간쯤 올려주시고 노이즈입니다. 예, 이렇게 하면 많이 차이나 보이죠? 다시 내려볼게요. 네, 올리고 약간 뭉개지죠? 자, 이건 살짝만 올려주시면 됩니다. 예, 이렇게 해서 디테일을 조절하시고요. 자, 다 됐죠? 다 됐습니다. 여기서 마지막으로 빛이 지금 근원이 요 앞에 있잖아요. 그래서 여기서 햇빛 비치는 부분, 요런 부분, 요 부분만 조금 밝게 리터칭을 해볼까 합니다. 그래서 저는 세 번째, 아, 네 번째죠. 네 번째 가시면 브러쉬가 있습니다. 브러쉬에서 노출을 살짝 올려주시고, 그 다음에 색온도도 채도도 살짝 올려줍니다. 그리고 브러쉬 크기를 조절한 다음에 할부 요런데 빛이 돼서 빛이 비쳐서 반사되는 부분 있죠. 살짝만 문질러 주셔도 네, 명암 대비가 살아날 수가 있습니다. 조금 더 만져볼게요. 네, 요런 부분. 여기는 이제 빛이 이렇게 닿으니까 좀 밝아도 상관이 없겠죠. 네. 그리고 예, 여기 그림자 부분은 놔두고요. 이렇게 해보겠습니다. 여기도 밝게, 예, 빛이 닿는 부분을 이렇게 좀 골라서 이렇게 붓칠을 해주시면 예, 조금 다른 면모를 볼 수가 있을 겁니다. 여기도 마찬가지죠. 네, 이런 데 좀 살짝 살짝 만져서 리터칭을 해주시면 조금 더 분위기 있게 보이지 않을까 생각됩니다. 예, 이 부분은 넘어갔는, 지금 작업하다가 넘어갔는데 일단은 생략하는 걸로 하겠습니다. 그리고 등대 부분도 앞부분만 네, 이렇게 한번 해봤습니다.
예, 이렇게 하면 이제 전체적으로 예, 사진이 거의 다 완성이 됐고요. 마지막으로 이 빛내린 부분만 한 번 더 살짝 보겠습니다. 여기서는 제가 주로 쓰는 게 radial 원형입니다. 원형을 동그랗게 해서 이 부분, 요 동네만 예, 색 보정을 하려고 합니다. 그래서 색온도를 살짝 올리고 그 다음에 채도도 살짝 높여줍니다. 그리고 밝게가 아니고 오히려 살짝만 약간만 어둡게 해서 색을 더 도드라지게 하고요. 이게 올라갈수록 채도가 높아질수록 조금 더 진해지죠. 네, 이렇게 해서 보여드리게 됐습니다. 예, 여기까지가 이제 제 스타일로 보정하는 완성본입니다. 저장하실 때는 반드시 오픈하셔도 됩니다. 오픈하시면 그 temp 파일이 나타나게 됩니다. 엑스티엠이라는 파일이 하나 더 생기기 때문에 굳이 그거 생성할 필요는 없죠. 그래서 여기서 다운로드, 네, save up를 하시면 세이브를 그냥 누르셔도 되는데 제 설정은 항상 티프로 저장하거든요. 십육 비트예요. 그 다음 피에스디도 십육 비트고요. 비엠피 파일이 아, 여기서는 안 보이네요. 네, 그래서 TIFF 십육 비트, 아마 처음 TIFF를 열면 이렇게 팔 비트로 설정되어 있을 겁니다. 그럼 이게 제이피지하고 똑같습니다. 굳이 예, 애쓰게 작업해놔서 제이피지를 저장해 주시면 바보지실 것 같아요. 그래서 십육 비트로 예, 올려주시고 나중에 다시 보정할 때도 이게 편합니다. 에이치디알 체크하셔도 되고 체크 안 하셔도 됩니다. 저는 체크 안 하고 십육 비트 TIFF 상태로 해서 세이브 누르시고 그럼 했다 치고 다 이제 done 누르셔도 되고요. 아니면은 캔슬 누르셔도 됩니다. 그래서 작업 완성본이 이렇게 TIFF로 저장이 되는 거죠. 저는 이제 그 향상 모드로 한번 해봤거든요. 그래서 향상 모드 된 작업을 열어보겠습니다. 열어보시면 혹시 여기 보이실까요? 향상 모드로 했기 때문에 어, 이게 원래 사천오백만 화소인데 지금 만 육천오백십이 픽셀에 만 천 픽셀, 즉 한 일억 육천만 화소 정도로 이제 뻥튀기 해줬어요. 해상도를 보시면 네, 이만큼 올라갔죠.
아니면 정상적으로 저장된 파일을 다시 보여드리겠습니다. 요거는 향상 모드가 아닌 정상 모드로 한 거고요. 두 개를 비교를 해서 보여드리는 게 여러분들한테 실감이 나겠죠. 자, 여기 보시면 향상 모드는 십육 퍼센트고요. 정상으로 저장된 거는 삼십삼 퍼센트입니다. 두 배 차이가 나죠. 자, 그럼 정상 모드일 때 백 퍼센트 확인해 보겠습니다. 네, 정상 모드일 때 백 퍼센트고요. 향상 모드일 때 백 퍼센트는 이래 보입니다. 네, 거의 두 배 이상 차이가 나죠. 디테일 면에서도 좀 많은 차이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네. 뭐 어떤 게 좋다 나쁘다 평은 하지 않겠습니다. 선택은 보시는 여러분들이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액자를 크게 제작하려면 예, 향상 모드를 해서도 그렇게 그 디테일 면에서 차이가 별로 느껴지지 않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좋은 작품 잘 찍었다 하면 향상 모드로 하나를 더 작업을 해서 이렇게 저장을 해서 보관을 합니다. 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혹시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려 봅니다. 감사합니다.